다키신씨 나오셨습니다. 제가 듣기에 또 섭외를 받고 눈물을 네. 흘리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전통가요 쪽에서 굉장히 네. 오래 언니랑. 함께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아, 근데 이제 우연찮게 선생님께서 이제 예. 방송을 보시고 저를 이제 되게 <laughs> 예뻐 벌써 이렇게 목소리가 떨리시고거 근데 이제 저한테 제가, 제가 이제 고생했던 아유, 그런 아유. 것들이 되게 주마등처럼 이렇게+ 이렇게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 그 가요를 하는 가수들과 함께하는 그 네. 프로그램은 오늘 처음이신 거예요 네. 방송에서 이미자 선생님 노래하는 걸 선생님께서 보시고. 아유. 아 저분은 오늘 불회명 곡에 꼭 왔으면 좋겠어요라고 직접 말씀하셨대요 그걸 이세준 씨한테 말씀하셨대요 <웃음> 아니요. 전 <laughs> 연락처 몰라요. <못> 이분은 연락... <laughs> 언니랑 활동을 했다던데 네. 팀으로 활동하셨나요? 아니요. 클래식 작곡을 전공했어요. 언니랑 같이. 아, 클래식 작곡. 했었어요? 을 근데 제가 멋있었어, 끼가 되게 많이 있고 제 입으로 제가 얘기하기 좀 그런데. 그서 <laughs> <laughs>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런 식작곡그전공하로 그런 식그러셨대요 그런 보기 로 그런 엄청난 끼를 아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혜진 그러면 네. 우리 그, 그 불렀던 노래 네. 한 소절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아, 잠깐만요, 한 번. 아, 예. 혜진씨, 가능합니까? 아, 죄송합니다. 예, 예. One, two, t 화끈하게 신나게, 온몸으로 신나게. 아! we